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사쇼에서 월간 윤종신 특별호로 선배님 노래를 이제 만나보려고 해요.
아,
이제 발표한 월간 윤종신 노래 중에서 특별히 이제 애착 가는 곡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예전에 빈지노랑 했던 2015년에 The Color?
네. 그 노래 맞아요. 들었었어요.
그 노래 되게 인상적이었던 작업이었고, 싱어 중에서는 정인이가 제일 많이 불렀거든요, 노래를. 그러니까 정인이가 불렀던 노래들도 너무 기억에 남고, 그리고 뭐 말꼬리란 노래도 있고.
네. 근데 이게 말꼬리가 구독자들이 직접 선택한 1위 곡으로.
아, 이거를 설문조사를 한번 했는데 말꼬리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네.
벌써 그 10년이 넘었네요.
<gasps> 말꼬리가 10년이 넘었어요.
2011년?
<gasps> 와.
데뷔 언제 했지?
제가 2014년.
마마무가? 14년.
네. 새싹이죠. <laughs>
나 너무 오래됐어. 1990년에 했으니까.
<laughs> 제가 태어나시기 전에.
노태우 대통령 때.
<laughs>
공중전화 20원 할 때. 그러니까 내 노래 데뷔곡이 텅 빈 거리에서인데 거기에 마지막 가사가 동전 두 개뿐이에요.
네.
그러니까 주머니에 10원짜리 두 개면 전화를 할 수 있었던 주황색. 그러니까 난 그걸 썼었어요.
예. 근데 선배님 노래는 시대가 다 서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오래됐네. 네.
좀 공신에 참여했던 분들 중에 1등 공신을 매긴다면?
1등 공신들이 많은데 편곡 많이 했던 뭐 정석원 선배도 있고 조정치?
조정치 선배님.
정치가 꽤 많이 했죠, 저하고.
<laughs>
한 몇십 곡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조정치 선배님도 또 같이 오셨다고.
네, 정치 왔나?
<laughs> 조정치 씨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자꾸 놀고 싶어 너랑 있으면 자꾸 눕고 싶어 너만 만지고
두 분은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연주 생활 한 98, 9년부터 했는데 99년도에 형이 MC 보시는 <laughs> 프로그램 가서 연주도 하고.
네. <laughs>
저랑 박정현 씨하고 듀엣하고 있는데 뒤에서 반주를 하고 있더라고, 그때.
네. <laughs>
<laughs> 근데 반주 많이 했어요.
그거 있었더라고, 정치가. 결국 만난 지는 그럼 결국 한 25년 된 거네.
<gasps> 와, 몇 곡 정도를 그러면?
그렇게 오래됐나요? 세보질 않아가지고
한 20곡 하지 않았어?
오.
20곡은 되지 않을까요?
<gasps>
그치. 연주한 거 치면 더 많고, 편곡한 게 오르막길, 지친 하루,
지나도 있었고.
그러네.
그 두 개인가?
<laughs>
두 이별.
<laughs>
네, 불멍도 같이 하고. 세보면은 꽤 될 것 같아요. 근데 네.
야, 많다, 많다. 많이 했다.
세볼 생각을 안 했네.
아, 내 돈이 많이 나갔구나 너한테.
아, 그러니까요. 아, 쏠쏠해요.
지금.
항상 연말에 계산해보면 형네 집 쪽으로 이렇게 인사 한번 하면 <laughs> 진짜로 앉아서 와, 종신이 형, 진짜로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이제 정치 선배님이 이제 좀 최근에 배우로 이제 진로를.
벌써 한 연기가 한 10년 됐더라고요.
맞아. 연기는 꽤 잘해요.
그니까요.
연기.
영상도 너무 잘해.
예. 전 최근에 술돈이어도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네. 마음이 아파서 그래요.
근데 선배님은 항상 좀 작품에서 항상 감초 역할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이상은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laughs>
아, 왜 얘를 무슨 주연을 쓸 수는 없잖아요.
무슨 연기력이 되는 건 아니어가지고. 네. 아, 그럼요. 아니, 한번 써보시든가요. 네. 네.
자, 윤종신 선배님의 가장 가까운 사이죠. 아내 전미라 씨가 윤종신의 이런 모습을 보고 실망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행동이었을까요?
오. 뭐지?
이게 답이 하나인가? 하나가 넘을 텐데?
이런 모습을 보고 실망.
엄청 많을 텐데?
<laughs>
아. <laughs> 어떤 모습을 보고 실망을 하지?
집에 안 들어오는 거?
아, 집엔 들어가, 나.
아, <laughs> 집에 들어.
나는 술이 떡이 돼도 들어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나는 술을 먹고 아내가 잠들어 있잖아요. 이불 속에 들어갈 때 티가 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제 별명이 광어였어요. 이렇게 광어가 들어가듯이 <laughs> 이불 속에 티 안 내고 들어가는 거야. <laughs> 광어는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답을 볼게요.
뭐지? 뭘 실망해?
정답은
뭐야?
왜요?
개가 무서워서 혼자 줄행랑 친 남편.
아,
전미라가 밝힌 윤종신의 찌질함의 절정은 당시 개가 달려들자 자신을 밀치고 도망갔다고.
어!
전미라는 운동 삼아 산책을 하던 중 큰 개가 나타났는데 저를 보호해 줄 줄 알았던 신랑이 혼비백산에 자기만 살려고 도망가 실망했었다면서 연애할 때도 그러더니 참 안쓰럽더라.
와, 이건 진짜 배신감 든다.
그랬나?
<laughs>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laughs>
기사가 돼 있었습니다.
아니 그때 걔가 달려온 게 아니고 이렇게 코너 돌다 갑자기 걔를 본 거지.
그렇죠.
아.
어쨌든 형수님을 이렇게 붙들어서 방패막이 삼아.
아, 그니까요.
아, 전미라 씨가 강해요.
아.
아, 솔직히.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저도 종신이 형이 더 걱정돼요. <laughs> 두 분이 계시면은 종신이 형부터 구해야 돼요. 누님은 워낙 강하셔서. <laughs>
아까 이게 본능적으로 내가 이렇게 했나 봐.
본능적으로.
<laughs> 내가 이렇게 민 게 아니고. 그래서 본능적으로 나왔나?
아, 그러네요.
<laughs> 선배님을 이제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들의 이제 증언을 들어봤는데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어느 순간 나를 장식하는 거를 내려놓는 시기가 있어요. 네. 그 옛날에 나 데뷔했을 때 목소리가 되게 미성이었거든요.
네.
지금은 그좀 굵어졌는데 진짜 너에게로는 인기 쫙 올라갈 때 진짜 방송 가요 톱10 한번 딱 나가고 앨범이 막 나가다 팍 멈췄대.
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상상했던 외모가 아니었던 거야.
진짜.
맞아.
되게 창백한 얼굴에 키도 한 180 되고 막 손가락 길고 막 그런 남자일 줄 알았대.
아, 맞아.
90년대는 그래도 그런 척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조금 노래 속 주인공처럼 그런 약간 샤이하고.
네.
근데 실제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이제 나중에 알게 되고 진짜 나를 알려주는 게 좋아요. 뭐 말이 많은 건 말이 많으니까. 사실 요즘 말이 없는데.
무슨 말이 없어요.
음.
처음 들어보는 얘기지만
<laughs> 아. <laughs>
이게 종로에 가면 본능족으로라는 족발집 있는 거 알아요?
<laughs>
나 그거 빵 터졌잖아.
거짓말.
아 진짜. 그래서 치면 나와.
진짜요?
검색하면 본능족으로.
본능적으로. <laughs>
족발집 이름이야.
괜찮다.
괜찮지?
우와.
나 그거 보고 빵 터졌네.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laughs>
본능적.
본능적으로 삶아봤어. 뭐 이런 거야?
<laughs> 괜찮다, 괜찮다. 이제 윤종신 선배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가사예요. 팥빙수를 뭐 예를 들면은 난 좋아, 열라 좋아, 뭔가 좀 이런 잘 안 쓸 법한?
안 쓰는 말 많이 쓰죠.
예, 되게 뭐 왔다, 열라 이런 거를 쉽게 노래에 넣지는 못하거든요. 또 이별 택시는 어디로 가야죠, 아저씨. 예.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처음에 라디오에서 그 노래를 듣고
예. 요새는 또 뭐 쓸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때 당시엔 또 별로, 예.
그때는 발라드에서 아저씨가
발라드에 했으니까.
예, 맞아요. 발라드에는, 예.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런 파격이 좀 필요해요. 이걸 막 쓰면 안 되고 딱 한 번 정도 쓰면 그게 되게 임팩트가 올 때가 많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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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나는 가사는 전체적으로 잘 쓰는 사람보다 그 한 줄을 끌어낼 수 있으면 나는
근데 저는 좀 선배님 라이브 오늘 이렇게 들으면서 느낀 거는 조금 잘 쓰지 않을 법한 문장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좀 단어 쓰는 거에 있어서 좀 더 다양하게, 예, 대담해질 필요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 대담해져야 돼요. 저는 우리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은 다 가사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걸 창법으로 그럴듯하게 만드는 게 우리 직업입니다.
맞아요.
네.